종합하면요, 유닛과 교통, 교육, 생활, 자연 모든 부분에서 육각형 면모를 잘 갖추어 있는 주거 편익이 뛰어난 부분이 있고요. 더불어 직주 근접과 개발 호재에 기반한 미래가치와 실거주와 투자 모두 합리적인 선택지고요. 구리주공 S클래스 힐더포레의 현장을 체크해보면 알 수 있습니다. 이 아파트는 현재 59제곱미터, 84제곱미터 선착순 분양을 시작하니까요. 지금 한번 알아보시기 바랍니다. 선착순 분양은 먼저 선점하는 게 좋은 로얄동과 로얄층을 가져갈 수 있다는 장점 분명히 있고요. 지금 현재 서울시의 아파트 값은 내년에도 크게 오를 겁니다. 그 이유는요, 바로 전세값이 매우 빠르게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매매가를 자극할 수밖에 없죠. 금리 인하까지 만약에 시행이 된다면 더욱더 빠른 불화선이 나올 것 같은데요. 구리주공 S클래스 더힐더포레는요, 그만큼의 아파트의 역할을 해놓고 프리미엄까지 크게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아파트이기 때문에 앞으로 신축 아파트 정말 귀해질 겁니다. 서울의 신축 아파트가 정말 줄어들고 강남 서초에 50억, 60억이 넘는 84제곱미터가 나오고 있는 이 상황에서는 구리주공 S클래스 힐더포레를 꼭 한번 알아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